네, 대전에서 펼쳐지는 에스에스지 랜더스와 한화이글스의 주말 시리즈 첫 경기, 한화이글스의 홈 개막전 선발 투수 장민재 선수입니다. 지난 시즌 서른두 경기 칠 승 팔 패 백이십육과 삼분의 이 이닝 던졌습니다. 삼 점 오오의 평균 자책점.
떨어지는 각이 좋아서 타이밍이 좀 빨랐던 것 같아요.
바깥쪽 패스트볼에 스윙 삼진.
나오거든요.
어...
제 의지와 상관없이 딸려 나옵니다.
스윙! 소크라테스를 삼진 돌려 세우고 있습니다. 주자는 득점권 기아 타이거스. 스윙! 떨어뜨리며 삼진!
겨냥돼 있는 어깨에 고정된 모습 필요합니다.
들어왔습니다. 장민재 타이밍을 뺏어내면서 삼진. 예, two and two입니다. 들어왔습니다. 꽂힙니다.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Two and two. 그리고 떨어뜨립니다. 스윙! 파울팁 삼진 물러납니다. 이 사 일 루 노볼 투 스트라이크. 떨어뜨렸고 삼진 물러납니다. 이렇게 삼진.
Two two 스윙 삼진.
One and two.
낮은 볼 스윙 삼진.
확인하시죠.
오, 몸쪽 빠른 볼 승부가 통했습니다. 삼진.
야, two and two의 카운트입니다. 다시 바깥쪽 요구 박상원 끌려 나옵니다. 삼진.
앞쪽에서 타격을 하는 타자입니다.
풀카운트 스윙 삼진.
분명히 유인구 이제 아 몸쪽 하나 더 가네요.
오투에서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중요한 승부. 장민재 대 에레디아. 풀카운트 스윙 삼진 물러납니다. 이 루 갔고 이 루에 아웃입니다. 이 루에서 아웃. 풀카운트로 마주합니다. 오태곤 바깥쪽 스윙 삼진으로 물러나고 있습니다. 풀카운트 스윙 결국 따라 나옵니다. 삼진. 여전히 유리한 카운트의 배터리. 오 구째 스윙 바깥쪽 따라가며 삼진.
아, 어렵습니다.
Two and two 꽂힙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풀카운트로 마주하고 있습니다. 풀카운트 스윙. 그러나 승자는 장민재입니다.
피로도가 올 때는 허리 쪽으로 좀 피로도가 오기 때문에
예.
체크를 해가면서
육 구 스윙 주심선에서 인정. 끌려 나옵니다. 낫아웃 상태. 일 루. 고승민 선수의 한 방을 기대하고 있는 롯데 팬들이 거기에 하이 패스트볼을 자, 스윙이 인정되면서 삼진입니다. 몸쪽으로 박상원 포수가 들어앉았고 고 주장 뛰었고 이번엔 삼진으로 이닝은 끝났습니다. 갈 것으로 보입니다.
스윙 삼진.
선두타자 류지혁 사 구째 꽂힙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사실 포크볼 들어가는 타이밍인데
떨어뜨렸고 알면서도 속을 수 있습니다. 아웃카운트로 이어집니다.
컨택하기 어렵습니다.
Two and two 스윙 떨어뜨리며 삼진. 꽉찬 카운트 결과 확인합니다. 스윙 떨어뜨리면서 다시 한번 삼진. 풀카운트 스윙 결과는 똑같습니다. 또 하나의 삼진.
스윙을 출발했지만 포크볼이 낮게 떨어졌습니다.
스윙 또 한 번 떨어뜨립니다. 최형우를 돌려보냅니다. 승부할 수 있는 볼카운트. 스윙 떨어뜨리며 삼진입니다.
변화구의 스윙 삼진. 스윙 삼진으로 이닝 종료. 바깥쪽 스윙 삼진.
장민재 선수도 어떤 본인의 공으로 타자를
와.
주자가 나가면서 그거를 오늘은 키움 선수들이 놓치지를
자, 들어왔네요. 삼진. 몸쪽에 들어왔습니다. 삼진.
삼 할을 넘기고 있는 홍창기 타자. 네, 멈춥니다만
지금도 예리했어요.
최영주 주심에게 스윙이 인정됐습니다. 사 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네.
본인의 역할에 대해서는 더더 냉정해질 필요가 있겠군요.
그렇죠.
네. 몸쪽에 삼진입니다.
이 제구력이 본인이 던지고자 하는 곳에 들어가야 돼요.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끌려 나왔습니다. 스윙 삼진. 원볼 스트라이크.
또 저렇게 예,
결국 변화구로, 낮은 변화구로 스윙 삼진 돌려 세웁니다. 다시 하나 더! 삼 구 삼진.
높은 궤적을 타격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스윙 삼진.
스윙 이 루부터 갑니다. 이 루에 세이프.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원투에서 스윙 삼진 풀카운트 육 구 갑니다. 때렸어요. 스윙 삼진.
많이 바를 수밖에 없어요.
어.
바깥쪽 낮은 거 헛스윙 삼진 아웃. Two and two.
아, 좋은 포크볼입니다.
바깥쪽 변화구에 역시 헛스윙 두 타자 연속 삼진을 잡아냅니다.
그 당시에 김성근 감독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에스케이와 뭐 신경전 같은 것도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네, 아, 좋은 공이네요.
바깥쪽 삼진 아웃.
이어진 승부 삼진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했어요. 그러나 그 희망이 연결되지 못했습니다. 이젠 풀카운트. 결국은 삼진.
낮은 공 헛스윙 삼진 아웃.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주자 이 루와 일 루 헛스윙 절묘하게 가라앉습니다. 원 앤 투 유강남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스윙 삼진으로 이닝 종료.